다시 남은 문제 해결하자. 쌍곡선에서 점근선의 방정식 공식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였어. 따라서 a분의 b가 삼분의 일이라는 힌트를 주고 있는 거지. 어, 그러면 이렇게 되면 a는 삼 비겠네. 자, 첫 번째 식 확보. 그 다음에 이 영을 지나는 쌍곡선의 초점 사이의 거리를 계산하래. 그러면 일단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줄 수 있는 이유는 쌍곡선의 그 초, 그 점근선이 평행이동을 하지 않았고, 그러니까 쌍곡선의 중심이 영 영이라는 뜻이지. 점근선이 만나는 점에 있거든. 그리고 주축이 x축 위에 있다라는 게 힌트지. 주축이 이렇게 그려질 때 이게 주축이거든. 주축. 오케이? 그러면 확실하지 이게. 그러면 이게 이 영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대입. 그러면 a제곱분의 사는 일이 되면서 a제곱은 사가 돼. 물론 a는 이겠지만. 그리고 이제 두 쌍곡선의 초점 사이의 거리니까 이 얼마를 계산해야 되냐? 요거 요거 이에이를 계산해야 되잖아. 그러면 이에이는 얼마겠어? a가 이니까 사가 되겠지. 자, 쌍곡선의 직선의 위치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방법은 어, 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하지. 아니면 연립도 있지만 그리는 게 더 나아. 일단은 그려보면 주축의 꼭지점이 이 루트 이 그리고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이어주면 되지. 참고로 이 점근선의 기울기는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짜리가 있지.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얘를 알아보자. 얘는 직선과 만나지 않느냐라고 했는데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거든. 이것 자체가 점근선이잖아. 지금 이쪽 점근선을 말하지. 만날 리가 없겠지. 맞는 말을 하고 있어. 그 다음 이 친구는 y는 이항을 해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넘어오고 이분의 일로 나누는 작업을 했겠지. 그럼 얘는 지금 이제 쌍곡선이 이렇게 그려지긴 할 거 아니야. 점근선에 다가가게 그려질 건데, 얘는 어떻게 그려지냐? 절편이 이분의 일이면서 쌍곡선과 뭐하게 그려져? 평행하게, 그 점, 이 점근선과 평행하게 그려지거든. 이렇게. 그럼 만나는 점이 몇 개겠어? 한 점에서 만나고 있긴 하지, 여기서. 그치? 그래서 맞아. 마지막이야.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또 정리를 해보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지. 점근선의 기울기의 절대값이 커버리네. 그럼 이런 꼴에선 <clears throat> 만나지 않겠지. 이게 어떻게 그려? 여기가 영 콤마 일 정도 된다고 치고, 점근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아니 마이너스 이. 어, 내가 그려야 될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지. 만날 일이 <clears throat> 안 생기겠지. 그래서 만나지 않아. 정답은 이렇게 기역 니은이야. 그려서 확인해야 돼. 자, 이십일 번은 초점을 줬네. 평행이동도 안 했는데 여기에 잡혀있다라는 사실로 C가 십이다. 점근선의 기울기를 줬네. 마이너스 a분의 b가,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가 요 말이라는 소리지. 그러면 삼에이는 사비, b는 삼분의 사에이 이런 값 나왔고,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었지. 그러면 이제 대입만 남은 것 같아. 요거 여기다 넣으면 백은 얘도 여기다 넣어버리자. A제곱 플러스 구분의 십육 에이제곱. 그럼 구분의 이십오 에이제곱은 백이 되겠네. 에이제곱은 백 곱하기 이십오분의 구가 되겠지. 그럼 에이제곱은 삼십육이 되네. 에이는 육이고. 자, 어찌됐든 에이가 육이니까 비는 팔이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에이와 비의 합은 정답 십사가 되는 거지. 이십이 번. 쌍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 일 콤마 영을 지날 때 a 플러스 비의 값을 구해라 라는 말을 하고 있어. <clears throat> 일단은 줄 수 있는 식이 위의 점에서 라고 했으니까 쌍곡선에 대입해도 만족을 하겠지. 그리고 접선의 방정식 a제곱분의 엑스원 엑스, 비제곱분의 와이원 와이는 일이다 라는 식이 있었지. 위의 점에서의 접방 공식. 근데 얘가 일 콤마 영을 지난다니까 대입. 그러면 오분의 에이는 일이 되고 에이는 오가 되네. 오를 여기다 대입해보면 얘도 오가 되네. 그래서 비제곱은 사가 되고 비는 이가 되겠지. 따라서 오 플러스 이의 값을 구하는 거래. 자, 이십삼 번이야. 위의 점 이 콤마 이에서의 접선, 접선의 방정식 공식 쓰면 되지. 위의 점 비제곱, 에이제곱분의 엑스원 엑스, 비제곱분의 와이원 와이는 일이다.
이 곱해서 정리할까? 그러자. 이엑스 마이너스 y는 이가 되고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 둘 중에 하나를 쓰겠지. 접선과 두 점근선과의 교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자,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연립을 그냥 하자. 자, 그러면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이엑스 빼기 이의 제곱은 일이다. 여기다가 얘를 집어넣었지. 그러면 사를 곱할까? 그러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얘는 그대로 전개하면 되지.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팔엑스 플러스 사는 사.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팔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은 영 되겠지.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는 영. x는 이가 나오네. 그러지? 그럼 x가 이니까 y는 이가 되겠네. 그럼 교점이 하나밖에 안 나오네. 뭐 문제가 발생했을까? 그림을 그려보라는 의미처럼 보여. 예. 자, 그림 그리자. 연립을 해서 교점이 두 개 나왔으면 그냥 거리 공식만 쓰고 풀려고 했는데, 자, 루트 이 그리고 이 찍고 마이너스 루트 이, 대충 이런 식으로 A랑 B를 이렇게 잡아주면서 점근선을 설정해주고, 그 다음에 쌍곡선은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자, 그렸어. 이때 이 이에서의 접선이랬어. 이 이가 한 요쯤 되나봐. 요쯤. 여기에서의 접, 어? 접선과 점근선과의 교점이었구나. 문제를 잘 읽어야겠네. 미안하다. 요렇게 그어지지. 그래서 이 접선과 점근선과의 교점이었네. 선생님 포물선과의 접점인 줄 알았어. 아니요, 포물선과 만나는 점. 그러면 진작부터 이제 연립을 점근선의 방정식과 요거와 두 개의 점근선과 연립을 했어야 되지. 자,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겠지. 이런 두 식과 연립을 해야 되네. 그러면 아까 구해놓은 이 식과 연립을 이제 마무리 지어보자. 먼저 얘랑 얘가 같다라고 했을 때는 이항하면 이 마이너스 루트 이엑스는 이가 되겠고, 따라서 x는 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이고 유리환 해줘야겠지. 이분의 이, 이 플러스 루트 이 약분되고, 그래서 x좌표 하나 찾았어. 여긴 것 같아. 그건 여기가 이 플러스 루트 이 컴마 여기다 대입을 할게. 그냥 이 루트 이 플러스 이가 되겠지. 두 번째, 이번엔 이 마이너스 붙어있는 것과 연립을 하겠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되지.
그 다음에 어, 나눠봤자 여기 플러스고 여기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겠네. 유리화를 하다 보면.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컴마 여기다 다시 대입해 보면 참고로 마이너스 루트 이랑 곱해야겠지. 예, 이렇게 마이너스 이 루트 이 플러스 이가 되지. 자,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루트 얘에서 얘 빼면 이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팔이고 얘에서 얘 빼면 여기가 사라지면서 얘의 두 배인 사 루트 이의 제곱 삼십이가 되겠네. 루트 사십이니까 정답은 이 루트 십이라고 적어줄 수가 있어. 자, 그 다음에 문제를 잘 읽고 하자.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 라고 하고 있어. A가 영이다. 없어졌네 여기가. B는 이래. 이건 뭘까? X에 관한 이 차식이 있네. 이 차식이 하나만 있으면 포물선이 맞았어. 에? 포물선의 식의 구조는 X나 Y나 둘 중에 하나만 어, 이 차식이었지. 그 다음에 이번에는 A가 이야. 그리고 B가 없대. 여기가 없대. 여기 지우고 봤더니 이 차식인데 여기가 부호가 플러스지. 타원이지, 타원. 타원이 확실해. 마이너스였으면 쌍곡선이고. 자, 마지막. 이번에는 얘는 그대로 밑에다 식을 적어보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뭐겠어? 여기 계수가 다르면서 부호가 이렇게 또 다르면 쌍곡선이 맞아. 모두 맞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로 왔어. 에이비 벡터, 에이씨 벡터, 에이디 벡터를 더했을 때 너무 쉽네 이거는. 먼저 이 두 벡터만 더해도 결판이 나지. 이 벡터랑 이 벡터를 더하면 뭐겠어? 평행사변형법에 의해 에이씨가 돼버리지 얘가. 그럼 에이씨가 얘 둘을 합쳐서 에이씨인데 또 에이씨를 더하라니까 이 에이씨가 얼마다? 이십사 루트 이다. 따라서 에이씨의 크기는 십이 루트 이니까 아, 한 변의 길이가 십이였다라는 사실을 통해서 이 대각선의 길이 십이 루트 이를 찾았으니까 끝나는 거지. 자, 그 다음 이십육이야. 오른쪽 그림과 같이 벡터 C를 A와 B를 사용하여 나타내래. 오에이, 오비는 서로 수직이고 오씨는 두 벡터, 아, 오씨는 에이오비의 이등분선이다. 이렇게 주고 있구나. 그럼 너무 쉽지 이것도. 어. 일단은 벡터 A랑 벡터 B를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걸 벡터 D라고 할게. 벡터 D는 여기까지 가겠지.
여기가 D가 있는 지점이고 벡터 D는 이렇게 갈 거야. 맞지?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만큼으로 딱 잡히겠지, D는. 그러면 D랑 벡터 C는 일직선에 있잖아. 동일선상에. 그리고 길이의 비만 따지면 되는데 당연히 일 대 루트 이겠지. 맞지? 그러면 이제 끝났어. 벌써. 한 것도 없는데. 둘이 동일선상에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B를 형성시키지. 근데 아까 선생님이 잡은 벡터 D가 요거지. 그래서 정답은 벡터 C는 루트 이 배의 벡터 A 플러스 벡터 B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세 벡터를 더했더니 영 벡터가 나왔을 때의 점 P의 좌표를 찾으라는 그런 말이야. 자, 그러면 일단은 그냥 이거는 성분으로 하는 게 가장 무난하지. P의 좌표를 A, B라고 했을 때 피에이 벡터는 오에이 빼기 오피였으니까 얘에서 얘의 성분을 빼주기만 하면 됐었지. 자, 그 다음 피비 벡터는 B에서 뺐고 마지막 피씨 벡터도 마찬가지. 아이고, 반대로 뺐지. 자, 그냥 더하면 돼. 더할 때는 성분끼리만 잘 더하면 되지. 마이너스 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에이. 그 다음에 음, 마이너스 이 맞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 이렇게 지저분하게 더해진대. 그럴 수밖에 없나 보네. 맞게 한 것 같아. 얘가 영 벡터란 말은 영 벡터의 성분은 영, 영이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되는 거지. 좌표로 따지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돼. 자, 이십팔 번이에요. 먼저 오에이의 중점을 P라고 했네. 여기 중점인가 봐요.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을 Q라고 한대, 여기를. 그랬을 때 벡터 피큐를 벡터 A와 B를 만족하면서 잘 적어보래. 뭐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문제야. 먼저 여러 가지 벡터의 성분을 찾아주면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할까 해. 벡터 피큐를 일단 오큐 빼기 오피라는 건 알잖아. 맞지? 그럼 벡터 오큐만 먼저 찾아내보자. 벡터 오큐라는 벡터는 이 벡터로 벡터 꼭지점 A와 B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의 위치 벡터지. 즉 벡터 A와 벡터 B의 이 대일 내분점 벡터잖아. 그러면 삼분의 더했고 삼분의 이 벡터 B 플러스 삼분의 일 벡터 A가 되는 거지. 자, 이제 우리는 오피 벡터만 찾아내면 되는데 오피 벡터는 뭐 찾고 말고 할 것도 없지. 중점이니까 딱 벡터 A의 절반이겠지. 그러면 얘 둘이를 어쩌래? 그대로 빼서 정답을 쓰래. 그럼 빼보면 어 이제 요거에서 요거 빼지지. 그럼 마이너스 육분의 일 벡터 A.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뺄 거 없으니까 플러스 삼분의 이 벡터 B 라고 해주면 정답이지. 자, 이십구 번이야. 내적을 이용해서 두 변으로 평, 두 변으로 하나. 그러니까 벡터 오에이와 벡터 오비가 있을 때 얘를 두 변으로 하는 이 평행사변형의 이 넓이를 구하라는 소리인데, 평행사변형 넓이 자체가 뭐였어? 양변의 곱에 사인 끼인각만 곱해주면 됐었지, 여기에. 그런데 이 내적식 때문에 오에이 곱하기 오비 코사인 세타가 삼이래, 내적식. 근데 여기 이고 여기 삼이니까 코사인 세타는 얼마야? 이분의 일이지. 그럼 사인 세타는 어찌됐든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지. 그리고 이 값들이 각각 이랑 삼이니까 여기 약분되면서 정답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일단은 마지막 문제네. 서로 평행하지 않는 두 벡터 A와 B에 대하여 내적을 주고 있고, 얘가 서로 수직이 되도록, 수직하면 생각나는 건 내적이 얼마다? 영이다 했지. 그럼 일단 영이라고 줘보고 내적을 하자. 이렇게 되네. 너무 쉽지? 이제 주어진 값 넣으면 되잖아. 사 마이너스 여기가 이래. 이티. 따라서 t는 이 하면서 끝나.